선생님 읽어보니까 우리 조기 문제랑 비슷하다. 그치? 자, 어떤 의사가 폐렴에 걸린 사람을 폐렴에 걸렸다고 진단할 확률이 구십오 퍼센트대. 자, 첫 번째, 폐렴. 폐렴이 걸렸는데 정확하게 진단. 진단, 폐렴이라고 진단하는 거는 구십 퍼센트, 확률로 얘기하면 영 점 구오가 될 거고요. 두 번째는 폐렴에 걸리지 않았는데, 음, 진짜 폐렴 안 걸렸어. 폐렴 걸리지 않았다고 정확하게 진단하는 거는 구십 퍼센트, 확률로 따지면 영 점 구가 되는 거지. 그럼 이런 것도 생각을 해놔야 돼. 폐렴이 걸렸는데 폐렴이 걸리지 않았다고 오진할 확률은 영 점 영오고요. 폐렴이 안 걸렸는데 폐렴이 걸렸다고 오진할 확률은 영 점 일이 된다. 이런 것들도 좀 생각을 해주면 좋지 않을까라는 겁니다. 자, 어, 폐렴에 걸린 사람 팔십 명과 실제로 폐렴에 걸리지 않은 삼백이십 명을 진찰하여 폐렴에 걸렸는지 아닌지를 진단하였다. 이들 사백 명 중 임의로 택한 한 사람이 폐렴에 걸렸다고 진단받는데, 그러면 이런 거지. 폐렴이 라고 했는데 확실하게 폐렴이라고 진단받을 확률 더하기 폐렴이 아닌데 폐렴이라고 진단받을 확률, 이 두 개를 더해야 우리는 폐렴이라고 진단받은 사람이 되겠지. 자, 폐렴에 걸린 사람은 팔십 명, 그럼 결국 몇, 사백 명 중에 팔십 명이 폐렴이 걸릴 확률이고요. 곱하기 폐렴이 걸렸는데 폐렴이라고 할 확률은 백분의 구십오. 자, 폐렴이 아닌 경우는 사백 명 중 삼백이십 명, 사백분의 삼백이십 곱하기 폐렴이 안 걸렸는데 폐렴이라고 오진해야 되는 거니까 결국 십분의 일의 형태가 돼야 되겠다 라는 거죠. 이해합니까? 사백 명 중에 팔십 명. 음, 연산해보면 얼마입니까? 오분의 일 곱하기 백분의 구십오 더하기, 아, 이렇게 약분하고, 음, 이것만 약분하는 게 더 낫겠다. 여기 약분하면 백분의 십구 맞죠? 음, 더하기 사로 약분하면 백분의 얼마가 돼야 돼? 팔. 그러면 결국 백분의 이십칠이니까 확률 영 점 이칠. 그래서 P는 이십칠이 되겠네. 이해합니까?